안녕하세요. 세상 돌아가는 소식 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의 일 분 시작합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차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엠지세대 사이에서 핫한 음료가 있죠. 바로 녹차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맛있는 차가 아니었다고 해요. 최근 국제학술지에서 발표된 놀라운 연구 결과 다들 궁금하시죠? 녹차가 체중 증가를 억제하고 혈당 조절을 개선한다는 사실. 게다가 다이어트 할 때 제일 걱정되는 근육 손실까지 막아준다고 하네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체내
여기서 잠깐, 아직 하이라이트가 남아 있습니다.
염증을 억제하고 대사를 촉진해서 건강한 몸매 관리까지 도와준다는 거예요. 물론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되겠죠. 카페인 과다 섭취는 불면증이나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어요. 빈혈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하셔야 해요. 건강하게 즐기는 게 포인트. 하루 이에서 삼 잔 정도가 딱 좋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건강한 습관, 녹차 한 잔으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세상이 바뀌는 소식. 내일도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의 일 분 건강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